안녕하세요. 스포츠 경기 분석 전문 채널 스포츠 오 분입니다. 오늘도 저는 정확한 경기 분석으로 여러분 모두가 적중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먼저 살펴볼 경기는 엠엘비 아메리카리그 중부지구에서 이십이 승 십육 패, 승률 영 점 오칠구로 삼 위인 미네소타 트윈스와 아메리카리그 중부지구에서 십칠 승 십칠 패, 승률 영 점 오공공으로 사 위인 디트로이트 타이거즈의 대결입니다. 올해 프리시즌에 가진 맞대결에서는 미네소타가 이 승을 거두었는데요. 반면 정규 시즌에 펼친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디트로이트가 삼 연승을 거두었습니다. 하지만 이, 삼 차전 스코어가 불과 일, 이 점 차에 불과했으므로 최근 전력 상승세인 미네소타가 얼마든지 극복할 수 있는 격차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미네소타는 최근 클리블랜드전 이 승 일 패, 디트로이트전 삼 연패로 원정 오 연패의 부진에 빠졌다가 화이트삭스를 상대로 한 직전 홈 삼 연전에서 이 승 일 패를 거두며 육 연패의 악몽에서 벗어난 상황입니다. 미네소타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팀 타율 이 할 일 푼 사 리, 출루율 이 할 팔 푼 사 리, 육 홈런으로 디트로이트에 비해 이 점 사 점 적은 평균 사 득점을 기록 중이며 삼 점 사팔의 평균 자책점, 삼십삼 피안타, 오 피홈런으로 디트로이트와 대등한 수준의 평균 삼 점 육 실점을 허용했습니다. 따라서 공수 모든 면에서 미네소타가 열세인 상황인데요. 선발로 등판하는 마에다 켄타는 총 일곱 경기에 출장해 사십이 점 이 이닝을 소화하며 사십팔 탈 삼진 칠 볼넷 십이 자책, 평균 자책점 이 점 오삼으로 사 승 일 패를 기록 중인데요. 삼십일 일 디트로이트전에서는 육 이닝 동안 삼 자책을 기록한 바 있으므로 이번 경기에서 직전 맞대결의 부진을 만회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습니다. 반면 디트로이트는 최근 컵스전에서 이 승 일 패, 미네소타전에서 삼 연승, 밀워키전에서 일 승 일 패를 거두며 육 연승을 이어왔습니다. 직전 원정 경기에서는 팔 대 오로 석패를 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전력 하락세라고 보기는 어렵고요. 특히 최근 다섯 경기에서 삼 할 일 푼 칠 리의 타율, 삼 할 팔 푼의 출루율, 칠 홈런으로 평균 육 점 사 득점을 수확하며 좋은 공격력을 유지해왔습니다. 또한 미네소타보다 아홉 개 적은 이십사 피안타로 평균 자책점 이 점 구일을 기록하며 탄탄한 수비 능력도 보여주었습니다. 선발로 나서는 타릭 스쿠발은 올 시즌 세 경기에 출장해 구 점 일 이닝을 소화하며 팔 탈 삼진 이 볼넷 칠 자책, 평균 자책점 육 점 칠오로 일 승 일 패를 기록 중인데요. 특히 삼십 일 미네소타전에서 오 이닝 동안 이 자책을 기록하며 낮은 투구를 보였기 때문에 타선만 뒷받침해준다면 시즌 이 승 달성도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다음으로 살펴볼 경기는 엠엘비 아메리카리그 서부지구에서 십오 승 이십이 패, 승률 영 점 사공오로 삼 위인 시애틀 매리너스와 아메리카리그 서부지구에서 십삼 승 이십삼 패, 승률 영 점 삼육일로 사 위인 텍사스 레인저스의 대결입니다.
올해 프리시즌에 펼친 맞대결에서는 텍사스가 오 대 칠로 원정승을 거두었고 정규 시즌 첫 삼 연전에서도 텍사스가 홈에서 이 승 일 패로 앞섰지만 두 번째 삼 연전에서는 시애틀이 홈 삼 연승을 챙겼습니다. 특히 오, 육 차전에서 텍사스는 두 경기 연속 단 일 점밖에 올리지 못하며 타선의 부진함을 드러냈습니다. 텍사스는 최근 팔 연패를 한 데 이어 오클랜드, 다저스, 휴스턴을 상대로도 각각 일 승 이 패를 기록하며 오 연속 losing 시리즈라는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사 일 경기에서는 추신수가 열아홉 경기 이십구 일 만에 시즌 사 호 홈런을 터뜨렸지만 일 타점에 그쳤으며 이전 세 타석에서는 잭 그레인키를 상대로 모두 삼진을 당하며 물러나야 했죠. 이날 팀은 경기 내내 휴스턴에게 끌려다니며 사 대 팔로 끝내 패하고 말았는데요. 이번 경기 선발로 나서는 카일 깁슨 역시 올 시즌 일곱 경기에 출장해 삼십팔 이닝을 소화하며 삼십사 타의 삼진 십육 볼넷 이십육 자책, 평균 자책점 육 점 일육으로 일 승 사 패를 기록 중인데요. 깁슨은 삼십일 일 다저스전에서도 오 이닝 동안 오 자책을 기록하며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게다가 불펜진 역시 최근 불안한 마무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전망 역시 밝지 않은 상황이죠. 이에 반해 시애틀은 최근 샌디에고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승 일 패, 에인절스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승 이 패를 거두며 지난 원정 칠 연패의 악몽에서 어느 정도 벗어난 상황입니다. 최근 다섯 경기에서 팀 타율 이 할 삼 푼 구 리, 출루율 삼 할 오 리, 오 홈런으로 텍사스와 동일한 평균 삼 점 사 득점을 올렸습니다. 그리고 평균 자책점 오 점 사삼, 삼십구 피안타, 육 피 홈런으로 텍사스보다 조금 더 나은 수비력을 보여주었습니다. 선발로 등판하는 저스틴 던은 올 시즌 여섯 경기에 출장해 이십칠 이닝을 소화하며 이십일 타의 삼진 십육 볼넷 십삼 자책, 평균 자책점 사 점 삼삼으로 이 승 일 패를 기록 중인데요. 삼십일 일 에인절스전에서 육 이닝 동안 무실점 호투를 펼쳤으므로 이번 경기에서도 좋은 투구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오늘 분석해드린 경기들의 결과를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두 경기의 승리팀에 대해 네티즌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? 먼저 미네소타와 디트로이트의 경기는 원정팀 디트로이트의 승리를 예측한 네티즌이 육십육 점 칠 퍼센트로 더 많았습니다. 저 역시 일 번 경기는 맞대결 삼 연승을 이어온 디트로이트의 승률이 조금 더 높다고 봅니다. 이번 핸디캡 게임은 홈팀 미네소타의 마이너스 일 점 오의 핸디캡이 주어진다면 디트로이트의 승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판단됩니다. 삼 번 언더오버 게임의 경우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기록한 양팀 평균 스코어의 합산 점수가 팔 점이므로 기준 점수가 칠 점 오 점 이하일 경우 오버, 팔 점 오 점 이상일 경우 언더에 베팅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다음으로 시애틀과 텍사스의 경기는 원정팀 텍사스의 승리를 예측한 네티즌의 비율이 팔십삼 점 삼 퍼센트로 더 많았습니다.
저 역시 사 번 경기는 대부분의 공수지표에서 앞서며 홈경기에 이 점까지 가진 시애틀의 승률이 더 높다고 봅니다. 오 번 핸디캡 게임에서는 홈팀 시애틀의 마이너스 일 점 오의 핸디캡이 부여된다 해도 시애틀의 승률이 더 높다고 판단됩니다. 육 번 언더오버 게임은 최근 다섯 번의 맞대결에서 양팀이 기록한 평균 득점의 합이 팔 점 팔 점이므로 기준 점수가 팔 점 오 점 이하라면 오버, 구 점 오 점 이상이라면 언더에 베팅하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. 오늘의 경기 분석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그럼 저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.